네, 이제 넘어가서 혈액형 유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학습지는 십사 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십사 페이지. 거기 보시면 이제 십사 페이지에 개념 일에는 혈액형 유전이라고 되어 있고 개념 이는 성염색체 유전이라고 되어 있죠. 그거 해서 오늘 이 페이지 끝내고 어, 다음 시간까지 이거 풀어오시면 됩니다. 십오 페이지는. 그래서 봅시다. 일 번부터 혈액형 유전에 어, ABO식 혈액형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 어, 너 무슨 혈액형이야? 이러면 뭐라고 대답해? A형 혹은 O형, 뭐 A, 뭐 에이비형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잖아. 그치? 그 혈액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일단 우리가 다룰 거는 에이비오 이상으로는 안 나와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에 보겠습니다. 일단 표를 하나 가져와서 구분을 한번 해볼 건데, 일단 대립 유전자라고 했어. 대립 유전자는 뭐야? 한 가지 형질에 대해서 어, 그 특정 형질을 나타내는 유전자인데 이게 서로 대비되는 그런 애들을 말하는 거죠. 그쵸? 일단 뭐뭐가 있냐면 A랑 B랑 O가 있어요. 이따가 내가 상동염색체 보여줄 거야. 일단 A, B, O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중에서 세 개잖아. 얘들아, 두 개가 아니라 세 개네. 그치? 이때 우성인 거는 뭐뭐냐면 A랑 B가 우성이고요. 그리고 열성인 게 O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A랑 엄마는 나한테 A를 주고 아빠는 나한테 O를 줬다. 그럼 난 무슨 혈액형인 거야? A형인 거야. 우성이 밖으로 나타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표현형은요, 그 혈액형 자체가 표현형이죠. A형, B형, O형, 에이비형이 표현형인 거고, 그 안에서 이제 에이오인지 에이에이인지 에이비인지 뭐 이런 게 이제 나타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일단 표현형은요, 만약에 A형이다, 내가. 내가 A형이다. 그러면 이 사람은 에이에이일 수도 있고 혹은 에이오일 수도 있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만약에 내가 B형이다. 내가 B형이야. 그러면 이 사람은 비비일 수도 있고 혹은 비오일 수도 있죠. 왜냐면 O형이랑 같이 있으면 B가 우성이니까 우성이 밖으로 드러나겠죠. 표현형으로. 그래서 B형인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O형이야. O형은 열성이잖아. 열성은 언제만 나타나? 순종일 때만 나타나요. 오, O일 때만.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 다 이제 한 글자씩인데 이거는 에이비형이에요. 에이비형은 왜 나타나? 얘들아, A랑 B가 있으니까 둘 다 나타나는 거지. 동일한 우성이에요. 동일한, 동등해. 그래서 만약에 A, 엄마는 A, 아빠는 B를 물려줬다. 그럼 나는 에이비형인 거지.
그쵸? 그래서 만약에 상동염색체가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어, 요런 식으로 여기에 A가 있다. 그리고 저쪽에 O가 있, 어, B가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에이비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똑같습니다. 다른 거랑 지금까지 한 거랑. 네, 넘어가서 ABO식 혈액형 유전 가계도 자료 해석인데, 네, 거기에 일 번 먼저 볼게요. 일 번. 일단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에이에이인 사람이 있고, 어, 일단 왼쪽으로 엄마라고 할게요. 내가 그냥 다 네모칸이라고 했는데 이건 상관은 없어서 엄마 아빠인지 이런 건 상관없어서 일단 이렇게 했는데 에이에이고 그 다음에 아빠가 비오야. 응. 아빠가 비오야. 얘 둘이 결혼해서 애를 낳는데 네 명을 낳았다. 그리고 이제 다양한 아가들을 낳았다고 할 때 어떤 어떤 애들이 나올 수 있는지를 한번 써볼게. 일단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얘들아 요거 고르면 되잖아. A랑 여기에 있는 B가 만날 수 있죠. 에이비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있는 A랑 저기에 있는 O가 만날 수도 있어. 그쵸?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 A랑 또 B랑 만날 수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A랑 O랑 만날 수도 있다. 네, 반복이죠. 그쵸? 그러면은 이때 두 분이 결혼해서 나올 수 있는 자녀의 경우는 에이비형 혹은 A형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다른 혈액형은 나올 수 없다 이 말이죠. 네, 이런 다양한 경우를 한번 스스로 해보는 것도 좋고요. 요거 이제 어, 좀 연습 삼아 좀 해볼게요. 두 번째 괄호 이 번 보겠습니다. 괄호 이 번 보시면요. 지금 에이오랑 비오랑 만났어. 이럴 경우 어떻게 되냐. 일단 A랑 B랑 만날 수 있죠. 그 다음에 A랑 O랑 만날 수 있어요. 그치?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O랑 저기에 있는 B랑 만날 수도 있어. 어, 열성을 암묵적으로 뒤로 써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O랑 O랑 만날 수도 있어. 그치? 얘들아 이거 봐봐. 여기 조금 신기하다. 봐봐. 일단 A형이랑 B형이랑 결혼을 해서 아가를 낳았는데 에이비형도 나올 수 있고 A형도 나올 수 있고 B형도 나올 수 있고 O형도 나올 수 있어. 다 나올 수 있네. 그치? 에이오랑 비오랑 만나면 어, 모든 자녀를 다 낳을 수 있겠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어떤 혈액형이든 가질 수 있겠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넘어가서 문제 해결 가계도 해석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요. 지금 엄마를 모르는 상태고 아빠랑 나는 알아. 그치? 이랬을 때 이게 나라고 할게요. 나를 아는데 자식이 A형이야. 그러니까 정확히 유전자형이 어떤지 몰라. 표현형이 A형이야. 이랬을 경우 어머니의 혈액형이 될 수 있는 건 뭐뭐가 있냐 이건데 요것도 이제 약간 나눠서 생각해보자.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자식이 어, 내가 내가 A형은 A형인데 에이에이일 수 있잖아. 그치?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경우, 일단 경우는 다 따지고 에이오일 수 있죠.
그쵸? 에이에이일 수도 있고 에이오일 수도 있어. 둘 다 가능해. 이랬을 경우 어떻게 되냐? 일단 첫 번째 경우는요. 어, 나는 이제 봐봐. 에이에이인 경우는 아빠한테 A를 받았을 거고 엄마한테도 A를 받았을 거 아니야? 그럼 엄마는 무조건 A를 가지고 있어야겠지? 그치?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엄마의 유전자형은 뭐 이거가 끝이 아니잖아. 하나가 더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엄마의 유전자형은 뭐뭐뭐가 될 수 있냐면 이 A를 가지고만 있으면 되니까 에이에이일 수도 있고 에이오일 수도 있고 에이비일 수도 있어. O형 빼고 싹 다. 그래서 가능한 혈액형 써주면 에이에이, 그 다음에 유전자형으로 쓰는 거예요. 에이오, 그 다음에 에이비, 요렇게 가능하죠. 그치? 알겠지? 에이에이일 수도 있고 에이오일 수도 있고 에이비일 수도 있어. 자식한테는 A형만 주면 되니까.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어, 만약에 내가 에이오이다. 내가 에이오야. 그러면 아빠한테는 A를 받아야 되고 엄마한테 O를 받아야 돼. 그치? 엄마가 O를 가지고 있어야 돼. 이렇게. 그쵸? 그럼 이 O를 가지고 있으면서 엄마는 또 다양한 혈액형이 될 수 있는데 뭐뭐가 될 수 있냐면 어, A, 에이오일 수도 있고요. 비오일 수도 있고요. 오오일 수도 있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가능한 거 에이오, 그 다음에 비오, 그 다음에 오오일 수도 있죠. 그럼 이제 엄마가 가능한 혈액형 일단 어, 요 세 개 다 A형을 가리키고 있고요. 그 다음에 B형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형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O형도 가능하죠. 그럼 결국엔 뭐야? 다 가능한 거죠. 엄마 혈액형은. 경우의 수를 다 따져봤을 때 어, 거기 문제 해결에 있는 엄마의 혈액형은요. A형, 에이비형, O형, B형 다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에이비오식 혈액형을 맞췄는데 개념 이의 성염색체 유전을 보겠습니다. 네, 성염색체 유전 괄호 일 번에 뭐 할 거냐면 반성유전입니다. 네, 반성유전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성염색체 유전 중에서도 X 유전자에서 어, 그 유전이 되는 현상을 반성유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자는 엑스엑스를 가졌고 남자는 엑스와이를 가졌잖아요. 근데 그 중에 Y랑은 상관이 없고 X로만 유전되는 유전 현상이 바로 반성유전입니다. 그래서 예시로는 혈우병이나 색맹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요거 말고도 이제 좀 있는데 이제 우리는 아마 대표적으로 요 색맹을 주로 가지고 할 것 같아요. 색맹 가지고. 옆에 보충 보시면요. 성염색체 유전 해가지고 반성유전 말고 한 가지가 더 있죠. 걔가 이제 뭐냐. 일단 반성유전은 X에 유전되는 게 반성유전이고, 그 다음에 한성유전은 그럼 다른 거겠지. Y로 유전되는 게 한성유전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 한성유전은 여자가 걸릴 수 있을까?
Y에만 유전이 돼. 여자는 엑스엑스로만 이루어져 있어, 성염색체가. 남자에서만 이루어지겠죠. Y는. 아, 한성 유전은. 특징으로 넘어가 볼게요. 특징. 특징은 일, 이, 삼 번이 있는데 그거 이렇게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 일 번 뭐냐면 X의 유전 인자가 존재한다. 요거는 방금도 했던 얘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남자는 X를 하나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엑스와이니까 X가 하나잖아. 그래서 남자가 걸릴 확률이 높다. 음. 일단 이건 왜 그래? 봐봐. 여자는 X를 두 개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누구한테, 부모님 중에 한 분한테 유전인자를 물려받아도 어, 하나가 멀쩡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열성이라면 나타나지 않을 확률이 크죠. 근데 남자는, 어, 남자는 하나만 물려받으면 끝이야, 그냥. 음, 그치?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표현 방법을 보면요, 얘들아 거기 좀 이렇게 수정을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어, 정상에는요, 특정 형질이 없는 유전자, 그러니까 정상 유전자, 이거는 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유전병 지우시고 특정 형질 유전자 이렇게 써주세요. 밑에 표를 같이 보시면, 네, 일단 유전자형을 이제 써볼 건데 표현형이 정상인 경우, 그 다음에 특정 형질이 나타나는 경우로 이렇게 나눠서 써볼 건데요. 일단 남자 같은 경우는 얘들아 X, 그냥 X가 정상이라 했잖아. 그래서 엑스와이여야만 정상이야. 반면에 X 다시 하나라도 이렇게 있으면 어, 그 특정 형질이 나타나게 되겠죠. 반면에 여자는 엑스엑스, 이건 당연히 정상이고요. 어, 만약에 엑스엑스 닷이다, 이것도 정상이죠. 왜냐면 여기에서 X 닷은 대부분 어, 열성이거든요. 그래서 우성이 주로 나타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나타나는 거고 얘는 지금 어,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경우에는 요걸 가지고는 있잖아. 그치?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 유전 인자를 보유한다 해서 어, 보인자라고 합니다. 이 특정 형질이 나타나려면 X dot X dot이어야 돼요. 네, 색맹 가계도 자료 해석 요거 한번 볼 건데 지금 요런 경우죠. 어머니 아버지가 엑스엑스 dot 어머니는, 그 다음에 남, 아빠는 엑스와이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럴 경우 두 분 다 표현형은 어떻다는 거야? 정상인 거야. 정상인 경우. 근데 이제 자녀는 어떤지 한번 보면은 일단 노란색 엑스엑스 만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X랑 하얀색 Y가 만날 수 있죠. 아들. 지금 딸, 아들인 거지? 그 다음에 어, 여기에 있는 연두색 X 다시랑 어, X랑 만날 수 있어. 네, 이렇게 열성 유전자는 뒤쪽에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X Y가 될 수도 있죠. 그쵸? 어, 지금 봐봐 얘들아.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정상 부모잖아. 여기 둘 다. 정상 부모인데 이 사이에서 누가 색맹이니 지금? 여자는 둘 다 연두색이어야 돼. 근데 지금 누가 색맹이야?
아들내미가 한 분이 색맹이죠. 그래서 정상 부모 사이에서도 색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적어주시고요. 땡땡 옆에. 이때 이 정상 부모 사이에서 색맹이 나왔다. 그러면 누가 저 유전자를 물려준 거냐면 어머니가 물려준 거죠. 그러니까 어머니가 보인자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아들이 색맹이 나온다라는 거고요. 요걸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면 이 경우에 엄마는 보인자고 색맹은 아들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럼 괄호 이 번에 있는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괄호 이 번에 보시면요. 넘어갈게요. 네. 요렇게 문제가 있고요. 지금 엑스엑스 닷 엄마는 보인자죠, 지금. 아빠는 색맹이에요. X dot Y니까. 이랬을 때 자식이 색맹일 확률을 물어봤는데 일단 노란색 X랑 X dot 만날 수 있어. 딸내미. 그 다음에 어, 노란색 X랑 어, Y랑 만날 수도 있죠. 음, 아들이고요. 그 다음에 X dot이랑 X dot이랑 만날 수 있어요. 네, 이건 딸이고요. 그 다음에 X dot이랑 Y랑 만날 수도 있죠. 그럼 여기서 색맹 누구야? 요 분들이 색맹이지, 그치? 어, 여자는 두 개 다 있어야 색맹이라 했고 남자는 하나만 있어도 색맹이라 했는데 여기 두 분이 지금 색맹입니다. 그래서 네 명 중에 두 명이 걸릴 확률이니까 어, 오십 퍼센트다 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우리가 혈액형 유전이랑 성염색체 유전까지 한번 해봤는데 어, 조금 더 연습을 하면 얘네가 훨씬 지금까지 배운 것들보다 쉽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도 나머지 힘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네.
Makes you wonder.